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입니다. 백삼십팔 편부터 백사십오 편은 다윗의 시라는 표제를 달고 있습니다. 백사십일 편은 그 주제가 악에 빠지지 않게 도우소서 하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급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신속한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입니다. 이제 이 시의 기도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나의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구약의 제사는 아침 저녁에 성소의 분향단에 향을 피우고 이 향의 연기가 성소에 가득 차면 이 분향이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으로 이해되었습니다. 이 구약 제사의 모형을 따라서 하나님, 나의 기도가 마치 아침 저녁 상번제처럼 그렇게 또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성소의 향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흠향하실 만한 향기나는 제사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이제 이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말로 범죄치 않게 하여 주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대적들의 감당키 어려운 그 수많은 모함과 부당한 공격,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은 지체되는 이 급박한 상황에서 행여나 말로 인해 죄를 짓지 아니하도록 여호와여, 나의 입술을 지켜주소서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 기도는 오늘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기도의 주제입니다.
우리의 혀를 하나님께서 통제하여 주시옵소서. 말 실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분별하고 절제해서 말을 적게 할수록 실수를 줄이게 됩니다. 기분 좋다고 말을 많이 쏟아놓게 되면 결국 그 안에는 실수할 말들이, 또 거룩하지 않은 말들이, 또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는 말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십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또 그리고 말은 너무 빨리 하기보다는 오히려 천천히 하는 것이, 나중에 하는 것이, 때로는 느리게 하는 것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어떤 경우에는 남의 말을 다 듣지 않고 중간중간 자르면서 말을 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리더십의 자리에 있으면 조직을 망가뜨리게 되지요. 오히려 말이 느릴수록, 천천히 할수록 실수를 줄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정이 통제되지 않은 말은 악이고 독으로 쓰이게 됩니다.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무리 말을 감미롭게 하려 한다 할지라도 그 내면이 악으로 가득 차 있으면 결국 악이 나오는 것이고, 독으로 가득 차 있으면 결국 독이 나오는 것이고, 향기로 가득 차 있으면 결국은 향내가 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겉을 아무리 단장한다 할지라도 내면을 단장하고 청소하지 않으면 결국은 악한 것이 나오게 되는 것이기에 혀를 통제하게 된다는 것은 결국 내면을 성결하게, 정결하게, 질서정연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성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가득 찰 때, 그리스도의 향내가 가득 찰 때 어떠한 상황에서도 독이 나오고 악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 실수 아니하도록 혀를 통제해 주시도록, 그리스도의 향내가 나오도록 나의 내면이 말씀으로 채워지고 나의 성품이, 나의 삶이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자신의 모든 언행 심사를 통제할 수 있는 성숙한 사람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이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그러므로 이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마음으로 범죄하지 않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 절의 말씀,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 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마음이 악한 것에 이끌려, 악한 유혹에 이끌려 악을 행하는 자들과 어울리지 말게 하시고 그들과 더불어 악을 행하지 아니하도록 나를 지켜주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입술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며 또 행동의 근원이 되는 이 마음을 지켜주셔서 이 마음이 악에 물들지 아니하도록, 악에 기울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지켜야 할 것은 우리의 마음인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다른 사람의 충고와 조언을 잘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사람의 인물됨이 큰지 작은지 알아보려면 대화 중에 반대되는 말을 한번 강하게 해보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반대 의견에 분노하고 적대하고 외면하고 곧바로 반박하는 사람은 속이 좁은 옹졸한 사람이어서 이런 사람과 친구를 하면 화를 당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고자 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를 소원하며 주님을 위하여 살기를 소원하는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늘 기억하고 자신의 본성이 죄됨을 늘 인정하고 상대방의 반대, 비판, 책망, 조언, 때로는 조롱까지도 귀히 여기는 것입니다. 전도서 칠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므로 칭찬의 말보다 반대와 때로는 책망과 조언의 말을 더 귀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아픈 말을 해주는 사람에게 진정으로 감사함을 느낄 때 우리의 성품은 그리스도의 온전하심에 한 발짝 다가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복수는 하나님께서 해 주옵소서. 십 절의 말씀 공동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악인들은 모두 저희가 친 그물에 걸려들게 하시고 나는 안전하게 내 길을 가게 하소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수없이 또 수많은 악한 사람들과 부딪히게 됩니다. 때로는 직장의 상사로, 때로는 어느 곳에 피할 수 없는 동료로, 때로는 가족 가운데에서도 피할 수 없이 어울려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수많은 상황들이 있습니다. 불의한 일에, 악한 일에는 동조하지 않고 물들지 않고 단호한 자세를 가지되 내가 심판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내가 복수자가 되려 하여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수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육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그곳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리라. 진정으로 내 앞에 함정을 파놓고 빠지기를 기다리거나 그리 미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함정에 함정을 판 놈이 빠지게 하시고 하나님 저는 구원하여 주소서.
십 절의 말씀 다시 읽습니다. 악인들은 모두 저희가 친 그물에 걸려들게 하시고 나는 안전하게 내 길을 가게 하소서. 말씀을 맺습니다. 말과 마음으로 범죄하지 않는 자제력, 충고와 조언과 반대 의견을 잘 수용하는 넉넉한 마음의 그릇, 복수를 하나님께 맡기며 묵묵히 자기의 길을 가는 성품의 사람, 바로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대로 쓰실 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에 힘입어서 하나님께는 칭찬받고 사람에게는 선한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로 성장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일 편의 이 절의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며 새벽 강단을 마칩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